Shotgun.
따봉!
Hmm. Okay.
안녕하세요. 오늘은 짧은 인트로와 함께 찾아온 파코입니다. 오늘 소개할 게임은 Shotgun King The Final Checkmate입니다. 루둠 다레라는 게임잼이 있는데 이 게임잼은 주어진 시간에 주어진 주제에 맞게 게임을 만드는 콘테스트입니다. 오늘 소개할 게임은 이곳에서 칠십이 시간 만에 만들어진 게임입니다. 지금 이 게임을 기반으로 정식 버전도 열심히 개발 중이라고 하더군요. 진행 방식은 간단합니다. 매번 킹을 잡으면 끝나고 상대 말들은 각 말마다 행동턴이 있습니다. 상대의 킹을 잡으면 모든 말은 죽게 됩니다. 적을 죽이면 소울을 얻을 수 있는데 그 소울을 사용하면 한번 그 소울의 움직임을 취할 수 있으니 전략적으로 사용하면 좋습니다. 매번 게임이 끝날 때마다 두 가지 능력과 디버프 세트를 고르게 되고 더 강해진 적들과 체스를 물리적으로 두는 게임입니다. 주의하셔야 할 점은 총을 발사하면 움직여서 장전을 다시 해줘야 하고 두 번까지는 내가 움직일 위치가 위험한지 알려주지만 세 번째부턴 죽게 되고 내가 내 앞에 체스말을 죽였을 때 그 뒤에 말이 날 죽일 수 있으면 게임 오버가 됩니다. 현재 끝 스테이지는 따로 없고 퀸이 계속 추가되는 무한 모드가 있는 것 같습니다. 한번 키면 시간 가는지 모르고 계속해서 정식 발매가 정말 기대되지만 이 게임의 허탈하면서도 가장 무서운 점은 총 쏘는 타격감이 좋아 이렇게 모든 걸 한 번에 날려먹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. 정식 발매가 되면 또 한 번 찾아오겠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파바.